안녕하세요. 유스입니다. 지난 이야기에 이어서 조선시대에 실제 기록된 귀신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이번 이야기는 정조 재위 시절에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정조 십팔 년 강원도 안흥의 세도 가문인 구씨 집안에 기괴한 일이 일어납니다. 장남의 며느리가 임신 중이었는데 무언가를 보고 놀란 듯 코에서 피를 흘리며 혼절해버리더니 유산이 되어버린 것이죠. 이것이 이 집안의 불행의 시작이었습니다. 며느리가 유산이 되고 난 이후부터 이 집안 다른 식구들까지 툭하면 혼절하거나 헛것이 눈에 보이기 시작한 것인데요. 밤만 되면 이 집의 지붕과 바닥에서 여자의 울음소리가 들리기 시작했고, 어느 밤은 여자 귀신이 눈에 보이기도 했으며 이 귀신은 가족들을 미친 듯이 노려보기도 또 서럽게 울기도 하는데, 이런 귀신 때문에 집안 사람들이 툭하면 기절을 하기도 했고 매일 밤을 두려움에 떨며 지내고 있었다고 합니다. 한 번은 이 구씨 집안의 장남의 아들이 밥을 먹다가 돌연 벌벌 떨더니 그대로 앓아눕게 되었는데요. 무슨 일인가 싶어 밥그릇 안을 들여다보니 이 밥그릇 안에는 누구의 것인지 모를 피가 한가득 고여 있었고, 이 일이 있고 며칠이 지나지 않아 어린 아들은 끙끙 앓다 죽게 되었다고 합니다. 구씨 집안에서는 이 해괴한 일이 주변에 새어나가지 못하게 하기 위해 모두에게 입단속을 시켰다고 합니다. 하지만 입단속과는 다르게 괴이한 일은 계속해서 일어났고, 이 기괴한 여인을 실제로 목격하게 된 하인들이 세경도 받지 않고 하나 둘씩 도망치기 시작하며 이 집안의 일이 주변에 알려지게 되었는데요. 세도가 집안에서 귀신이 나와 집안 사람들을 해친다는 이야기는 금세 퍼졌고, 마침 이곳에 순찰을 나온 암행어사에게도 이야기가 들리게 됩니다. 암행어사는 이 사실을 당시 왕이었던 정조에게 다급히 상소를 올렸고, 정조는 이 일을 비밀리에 면밀히 살펴볼 것을 명합니다. 당시 강원도의 구양훈은 안흥에서 꽤 힘이 센 세도가로 알려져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그런 구양훈의 집안을 순시한다고 하면 분명 방해가 클 것을 우려했던 정조였기 때문에 비밀리에 조사할 것을 명하게 된 것입니다. 정조의 명을 받자 암행어사는 조사를 시작해요. 하지만 이 구양훈이 어찌나 입단속을 시켜놓았는지 단서를 찾기란 쉽지 않았는데요.
암행어사가 조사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옆마을에 떠돌고 있는 소문을 듣게 됩니다. 옆 고을에 살고 있는 이씨 집안에서도 이 구양훈의 집과 비슷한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이에요. 이씨 집안 역시 밤마다 울려 퍼지는 정체를 알 수 없는 여인의 곡소리와 갑자기 나타나 죽일 듯이 노려보기도 하고 사람들에게 해코지를 할 듯 달려들기까지 했다는 것인데요. 심지어 이씨 집안의 하녀 하나가 마치 귀신의 씨인 듯 미친 듯이 발광하다가 대문 앞에서 목매어 자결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되었고, 이 일로 인해 소문이 퍼지며 옆마을인 구양훈의 마을까지 들리게 된 것인데요. 이 두 마을에서는 각각의 두 집안에 같은 귀신이 든 것이라는 소문이 나돌기 시작합니다. 이딴 속을 단단히 시킨 이 두 명문가 때문에 이 조사만 몇 달째 하며 수사에 난항을 겪고 있던 암행어사는 일단 소문의 진상을 먼저 캐보려 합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이 귀신의 정체가 무엇인지 먼저 알아보려고 한 것인데요. 사람들이 말하길 이 두 집에 같은 귀신이 든 거라고들 말했어요. 어째서 다른 마을에 살고 있는 두 명문가에서 같은 귀신이 같은 해코지를 하고 있냐는 것인데, 알고 보니 구씨 집안과 이씨 집안이 사돈 관계였다는 것입니다. 소문에 따르면 구양훈의 딸 구소사가 이씨 집안으로 시집을 갔는데 시집간 후 일 년도 되지 않아 남편이 죽게 되었고 그렇게 수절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구소사가 밤마다 다른 남자를 방에 들인다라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고, 이 소문으로 인해 구소사의 행실을 문제 삼은 이씨 집에서 소박을 마치며 다시 친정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마저도 친정으로 돌아온 지 얼마 되지 않아 이 구소사가 갑작스레 병으로 죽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구소사가 죽은 이후부터 이 구씨 집안에서 이상한 일들이 일어났다라는 얘기를 듣게 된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아마도 이 병으로 죽은 구소사의 원혼이 자신의 친정과 시댁에 해코지를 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믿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암행어사는 이 이야기에서 갑작스레 병으로 죽었다는 구소사의 죽음에 관한 과정이 뭔가 수상하다고 여깁니다. 또한 구소사가 죽기 전 구씨가와 이씨가의 사람들이 몰래 모이는 걸 봤다는 사람들의 증언들을 모아 분명히 구소사의 죽음에 두 집안이 관여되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암행어사가 조사를 하는 동안에도 이 구씨 집안과 이씨 집안에서의 변괴는 계속 일어나게 되는데요. 밤마다 들려오는 여인의 울음소리는 물론이고 자고 있는 사람의 목을 조르기도, 갑자기 나타난 여인의 모습에 도망가면 쫓아오기까지 하며 이 사람들은 계속 시달렸고, 심지어 이씨 집안 마님이 혼절해버리기도 하는데요. 결국 구씨가와 이씨가의 사람들은 집을 지키는 하인만 남겨두고 각각 다른 곳으로 거처를 옮기게 됩니다. 이제 이 두 집이 사실상 빈집이 된 것인데요. 그러자 암행어사가 밤에 몰래 들어가 이 두 집을 조사하게 됩니다. 암행어사가 구씨의 집을 수색하던 중 여자들이 쓰던 방을 조사하게 되는데 갑자기 방 안의 장식대가 턱하니 열리더니 책 한 권이 바닥으로 툭 떨어집니다. 암행어사가 밤중에 얼마나 놀랐겠어요. 갑자기 장식장 문이 열리더니 책 한 권이 바닥으로 툭 떨어진 거예요. 어우, 쉽겠죠. 놀란 마음을 달래고 떨어진 책을 가져와 살펴보는데 이 책은 이야기의 가장 처음에 무언가에 놀라 혼절하며 유산해버렸던 이 구씨 집안 장남의 아내가 쓴 일기였다고 합니다. 그녀가 쓴 일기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이씨 집안으로 시집을 가서 죽은 남편의 여동생이 원기가 되어 나타나 사람들을 해코지하는 게 너무 무섭다라고요. 자, 그리고 그 일기엔 아가씨가 원기가 된 건 남편인 구송대가 여동생을 죽였기 때문이라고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자, 일기장을 읽은 암행어사는 그 즉시 양쪽 집안에 남겨진 하인들을 붙잡아 진술하게 하였고, 그렇게 이 사건의 전말을 밝힐 수 있게 됩니다. 이 구씨 집안은 가주는 구양훈으로 장남이 구송대, 딸이 구소사라고 합니다. 이 딸인 구소사가 이씨 집안으로 시집을 가게 되었는데 결혼한 지 일 년도 채 되지 않아 남편이 죽었다고 해요. 홀로 수절하며 지내고 있던 이 구소사에 관해 마을에서 소문이 썩 좋지는 못했는데요. 그녀가 밤마다 몰래 다른 남자를 방으로 들인다는 겁니다. 하지만 사실 이 소문은 구소사에게 앙심을 품은 몸종이 퍼뜨린 것이었고, 이 사실을 알리 없는 이씨가의 사람들이 구소사를 내쫓았던 거죠. 구소사는 이씨가의 집 앞에서 억울함을 호소했지만 결국 구소사의 오빠들인 구송대와 구송화가 직접 그녀를 데리러 오면서 이씨 가문을 떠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구소사는 일단 오빠들이 데리러 왔기 때문에 집에 갈 수밖에 없었어요. 집에 갔는데, 그렇게 집에 갔는데 집 안으로 들어서자 이 구소사가 집안의 명예를 더럽혔다라며 하인들을 시켜 산채로 자루에 집어 넣어버립니다.
그리고는 자루 입구를 꽁꽁 묶어버리고 발버둥 치고 있는 이 구소사가 들어있는 자루를 하인들이 들쳐매고는 마을 강가 깊은 곳으로 가 그대로 던져버립니다. 그리고 얼마 후 자루를 다시 꺼내어 집으로 가지고 온 후 사람들에게는 구소사가 갑작스레 병으로 죽었다는 소문을 내고는 재빨리 화장시켜 버렸다고 합니다. 암행어사는 정조에게 이 사건의 전모를 전했고, 정조는 남존 여비의 당시 조선시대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례적으로 억울하게 구소사를 죽인 오빠들에게 극형을 내립니다. 그리고 이 사건과 관련된 사람들 또한 사약을 내리거나 귀양을 보내고, 정조가 직접 명을 내려 이 구소사의 억울한 원혼을 달래주는 의식을 해주고 그녀를 위한 봉분을 지어주자 이상한 일들은 더 이상 벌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사건은 순조 이십이 년에 간행된 형옥에 관한 법정서인 흠흠신서에 실린 이야기 중 하나입니다. 자, 이 흠흠신서의 저자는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산 정약용이죠. 이 흠흠신서에 관한 이야기는 이후에 다시 다룰 예정이라 자세히 얘기하진 않을게요. 정조 시절 정조의 총애와 무한한 믿음을 받고 있던 정약용은 정조의 명으로 가끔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직접 조사를 하기도 했었는데, 사실상 실학주의자였던 정약용은 암행어사였던 적이 있었어요. 이 암행어사였던 시절에 직접 해결한 일들, 또 그리고 가끔 가끔 해결이 되지 않는 사건이 생기면 정조가 정약용에게 직접 해결하고 오라는 명을 주기도 했는데, 이 흠흠신서에는 정약용이 직접 해결한 사건들이 담겨져 있고, 오늘 소개한 구소사의 이야기 역시 흠흠신서에 기록되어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강원도 안흥에서 일어났던 세도가 구씨와 명문가 이씨 집안의 귀신 소동을 해결한 암행어사가 바로 다산 정약용이었다는 겁니다. 이 구소사의 이야기 끝에 보면 이 사건과 관련된 사람들에게 사약을 내리거나 귀양을 보냈다고 하는데, 사실상 사약을 받은 건 그녀를 죽이라 명한 오빠들과 이 일과 관련된 사람들 중 신분이 미천한 하인들 뿐이었어요. 다른 이 양반 가문의 사람들은 유배 정도로 끝나게 되었죠. 하지만 그럼에도 억울한 죽음을 당한 여인의 편에선 처벌은 당시로는 굉장히 파격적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녀를 죽인 건 그녀의 가족들이었겠지만 그녀를 죽음에 이르게 했던 원인은 그녀에게 앙심을 품은 몸종이 퍼뜨린 소문 때문이었어요.
자, 그렇다면 이런 터무니없는 소문을 퍼뜨린 몸종은 어떤 벌을 받았을까요? 그저 다른 하인들처럼 정조의 명으로 목숨을 잃었을까요? 귀신에 씌어 미친 듯이 발광하다 이씨 대문 앞에서 목을 메어 자결한 몸종이 바로 이 몸종이었다고 전해집니다. 그런데 그 몸종이 이 몸종이었다라는 이야기는 자료를 찾으면서 어디에는 써있고 또 어디에는 없는 내용인 걸 보면 아마 흠흠신서에 쓰여진 내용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쩌면 그러길 바랬던 사람들에게서 전해져 온 이야기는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조선시대 실제 기록된 귀신 이야기들로 꾸며보았는데요. 이번 이야기인 구소사나 이전 이야기인 장화, 홍련 모두 공통점이 하나 있죠. 바로 조선시대에 존재했던 일종의 명예살인의 희생양들이었다는 것이죠. 억울해서 귀신이 될 수밖에 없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 원통한 죽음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요. 다행히 현재 우리나라는 이런 살인은 사라졌어요. 하지만 아직도 명예살인이 실제로 존재하는 나라들이 있다는 걸 보면 정말 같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게 맞는가 싶기도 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유's패치의 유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